과자 도둑. 와,
어, 파오파오, 몸은 좀 어때?
한숨 자고 났더니 이제 괜찮아. 어? 그런데 다른 친구들은?
어, 그게 문제가 좀 생겼어.
어?
흠, 어,
어?
어?
어.
왜 과자가?
응, 깼구나, 친구.
어떻게 된 거야?
아침에 여기 와봤더니 다 사라졌더라고.
응, 그래. 우리가 잠들어 있을 때 도둑이 와서 과자를 훔쳐먹은 게 틀림없어.
어? 어?
도둑이라니?
도둑이라니?
설마. 음. 알파, 도넛섬엔 너 혼자 사는 거 아니었어?
응, 맞아.
어,
여긴 우리밖에 없을 텐데.
그렇다면 도둑은 이 안에 있다.
뭐? 꾸, 그게 무슨 소리야?
생각해봐. 이 섬에 우리밖에 없다면 우리 중 누군가가 과자를 먹은 거겠지.
하지만 누가?
꾸, 내 생각엔 말이야.
잠깐 잠깐.
응.
흠, 이 많은 과자를 하룻밤 사이에 먹어치울 만큼 식성이 좋다는 건. 그래, 도둑은 바로
어?
어, 어,
파오파오!
어, 나, 나?
넌 아니야.
어우.
넌 어젯밤 배탈이 나서 누워 있었지. 그렇다면 아, 잠깐 잠깐!
이봐, 꾸.
지금 생각 중이잖아. 그래, 범인은 바로 너야!
음.
검은 섬의 파란 표범 레오!
리리리리리. 어?
뭐?
<laughs> 그럼 내가 범인인 거야? 어? 잠깐. 어, 난 아니야. 난 안 먹었다고.
꾸, 왜 레오가 범인이라는 거야?
난 다 알고 있어. 어젯밤 모두 잠들어 있을 땐 말이야.
어?
저 녀석이 어디론가 가는 걸 봤다고!
뭐?
뭐? 레오, 그게 정말이야?
어, 아니야, 아니야. 어젯밤엔 멋진 노래 가사가 떠올라서. 도넛섬의 달은 도넛처럼 동그랗구나. 난 과자 안 먹었어. 제발 날 믿어줘.
레오, 난 널 믿어. 꾸, 함부로 친구들을 의심하는 건 나빠. 맞아. 근데 좀 이상한데? 어젯밤 레오를 봤다는 건... 꾸, 너도 그 시간에 깨어있었다는 거잖아.
뭐? 지, 지금 날 의심하는 거야?
어?
어? 어?
잠들었어.
흠, 역시 꾸가 범인이었어.
얘들아, 그게 아니야. 하나 더 있다고.
뭐?
뭐?
<laughs> 우리가 모아둔 과자를 하룻밤에 먹어치울 만큼 식성이 좋은 녀석이 하나 더 있지?
그게 누군데?
그건 포케 오리 인형 푸린.
푸린?
푸린?
푸린! 어, 어떡해.
푸린을 두고 왔나 봐. 또?
또?
어.
푸린, 푸린.
어, 어, 아, 같이 가, 포케!
아,
음, 걱정할 거 없는데. 그 녀석 어디서 또 과자를 먹고 있을 텐데 뭐.
넌 또 그 소리니? 푸린은 그냥 우리 인형이야.
음.
너 혹시 네가 과자를 먹고선 푸린이 먹었다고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?
뭐라고? 팬지 너 <laughs> 너무해!
어? 알파, 난 그냥 농담 한번 해본 거야.
음, 농담? 넌 항상 내 말을 믿지도 않잖아.
아, 알파, 그게 아니라 어? 어? 세상에.
오, 저렇게 커지기도 하네. <laughs> 내가 그랬잖아. 저 녀석 움직인다고.
어?
어?
푸린!
푸린!
아, 푸린!
푸린!
어, 여기 있었구나, 푸린. 난 또 널 잃어버린 줄 알고.
정말 다행이다. 팬지, 푸린은 어디서 찾은 거야?
우와, 태어나서 이런 건 처음 봤어. 얘들아, 정말이야. 알파 말이 사실이었어. 푸린은 그냥 우리 인형이 아니었다고.
이, 팬지 너도 알파를 닮아가는 거야?
난 도둑이 아니야.
나도 알았고, 범인은 푸린이었어.
응. 응.
어?
얘들아, 또 과자 구하러 가자!
아, 이런, 아무도 내 말을 믿질 않아.
<laughs> 난 널 믿어, 팬지.
미안해, 알파. 그동안 널 의심해서.
에이, 뭘 그런 걸 갖고. <laughs> 난 괜찮아.
미안.
친구들도 곧 알게 될 거야.
친구들이 모은 과자를 몰래 먹었던 건 포케의 오리 인형 푸린이었네요.
정말 신기하지 않았어?
그런데 푸린은
맞아.
그치?
그동안 왜 인형인 척하고 있었던 걸까요?